반갑습니다. 여기는 재송동 상업지역입니다. 재송동 상업지역이 핫해서 상업지역에 어떤 건물을 사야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I was born feet in
앞에 보이시는 곳들이 전부 다 상업지역이고요.
my reputation, fought for recognition.
보시면 아이스크림 영업소,
I was raised an underdog, would take any evasion and without hesitation.
모텔, 이것도 영업소로 돼 있고, 서불 건물 보이시죠? 서불 건물 뒤에 또 다른 주택이 있어요. 서불 건물로 먼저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서불 건물 뒤에 있는 주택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맹지입니다. 이렇게 저 앞에 보신 제우스 모텔 주차장으로 활용되고 있는 부지 길을 통해서 대문이 만들어져 있어요. 다시 밑에 내려가서 볼게요. 서불 건물이고요. 아까 뒤 단독주택, 맹지인 단독주택 들어가는 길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주차장으로 활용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단독주택이에요. 이렇게 대문이 있죠. 이렇게 서불 건물이 앞에 있고 뒤쪽 건물이 맹지이기 때문에 서불 건물을 먼저 사시고 뒤에 건물을 작업하셔서 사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상업용지는 용적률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대지 면적이 크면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건물을 높이실 수도 있고요. 활용 가치가 아주 높아요. 여기 서불 건물이 매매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뒤쪽에 보이시는 맹지 건물도 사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땅의 활용 가치는 엄청 높아집니다. 저희 참좋은부동산에서는 네이버에 없는 물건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물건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